자, 안녕하세요, PQQ입니다. 이번 판은 여러분들 버프 먹은 케스트럴을 간만에 한번 해봅시다.
할시온 협곡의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케스트럴도 1.13대 하고 안 했었죠? 예, 거의 고인이 됐었던 캐릭터인데 한때 엄청 하다가 한 1.14도 했었나? 기억이 안 나냐. 아, 그나저나 시간 빨라요. 뭐야, Q가 안 돼 있잖아. 아, 케알못이라서 쿨 돌아있는 줄 알았네. 돌아버리겠구만. 아, 케스트럴 몇 달 만에 하는 거지? 한 달 안 됐나? 한 달 됐을 것 같은데.
거기 들어가지 마.
이게 킬각인지 아닌지도 모르겠어.
늦었.
들어가면 딸 수 있나?
아군이 죽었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보고하라, 병사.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평타 쳐가지고 잡을 것 같은데? 게이득. 왜냐? 나는 다 먹었지만 CS를 쟤는 이걸 다 놓치고 있어요. 아주 개이득인 부분이구요.
이놈의 정찰병은 대체 어디 간 거야?
이건 인정. <laughs> 아, 진짜라니까. 내가 하는 말 중에서 진짜 뻥치는 게 없어. 근데 여러분들 소름 돋는 사실, 그거 못 먹었는데 나랑 CS 한 개밖에 차이 안 납니다. <laughs> 힉! 힉! 놀랍도다.
뭐야? 알아나?
레인 미아요. 길을 잃었다. 따랐다. 또라또. 아, 뭐야. 아! 아, 이분들이 윗부시를 정말 많이 활용하시네요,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죽었습니다.
왜 케스트럴 Q가 mana가 그렇게 많이 안 다는 것 같지? 왜 그러죠? mana도 패치됐나요 혹시? 아닐 텐데 말이죠. 내가 5stack일 때 써가지고 그런가 계속? 화살을? 오중첩 쌓아서요. 그쵸?
화살의 비를 내려줘.
이야, 피했어 그걸?
제발.
채굴이 시작되었습니다.
역시 8tier 골드 솔로 랭크는 다르다는 건가? 뜨고이하구만. 아, 근데 저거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요즘 랭크 돌리는 사람 별로 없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정말 많죠. 아, 꺼져요 좀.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은 인상적입니다.
저런 분들 악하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땐 100%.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한가? <laughs> 너무하네. 그런 건 좀 잡게 냅둬주지. 치사하구만. 아, 극혐. <clears throat> 손으로 가리고 있었어. 아, 그나저나 케스트럴이 옛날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궁극기 있었으면 그냥 뚫어버렸을 텐데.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2초!
무적입니다.
여기서 제발 저거를 잡는다면 난 오지게. 아, 뭐야, 피흡이 너무 많이 됐는데? 아니야, 못 잡아. 아씨. 아, 거기서 포션을 빠냐? 집 갈 거 아닙니까, 복수님? 아니, 집 가셔야 되는데 포션을 빠시네요. 정말 안전이 제일이죠. 정말 똑똑하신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되게 못 맞추네. 죄송합니다. 대헷.
원래 전투는 이겨놓고 싸우는 거야.
아군이 죽었습니다.
잘 보라.
케스트럴 재밌는데?
체력이 거의 파괴됩니다.
레인으로 쓰는 거? 케스트럴 연습 좀 할까요? 예, 재밌는데? 일단 요즘 할 히어로가 너무 없었거든. 재밌네.
날 볼 수 있어. 장난하나?
집을 가요. 신발이랑 완갑 포션 3개, 그 다음에 조명탄 하나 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빨리 레인으로 복귀를 해주도록 합시다. 어우, 너무 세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타카 왜 이렇게 컸대?
화살의 비를 내려주니 아무시
저 정도면 케스트럴이 불쌍해질 정도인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일단 하나,
아군의 연속 킬이 차단되었습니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일단 둘. 오케이, 깔끔깔끔. 욕심내서 이 녀석까지.
적의 연속 킬을 차단했습니다. 당신은 이상적입니다.
Good.
대체 어디 간 거야?
다음 템으로 수정조각에 영혼수확기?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영혼수확기를 가야지 화살을 많이 쏘니까 영혼수확기를 가줄까요?
강해집니다.
아, 못 먹었네.
명령 불복종인가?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laughs> 기가 막힌다.
보고하라.
당신은 무적입니다.
이거 먹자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 돈 많이 들어올 텐데.
이봐 병사.
아니? <laughs> 밑에 쪽에? 그런 게 있어요. 자기가 쏠 때는 궁이 안 맞는데 <clears throat> 직접 맞아보면은 맞을 때는 진짜 안 맞습니다.
영광을
케스트럴 궁극기가 내가 쏠 땐 안 맞는데 남이 쏠 땐 잘 맞아. 뭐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해보신 분들은 느끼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쏠 땐 더럽게 안 맞는데 남이 쏠 때는 그렇게 잘 맞아요. 페탈은 어제 해봤는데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페탈은.
혼자서 쏘는 것 같군.
그거는 팀랭으로 돌려야 쓸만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솔랭 캐릭터로는 0 빵점이에요. 가서 맞아주네. 솔직히 궁극기가 글로벌이긴 한데 맞추기가 너무 어렵긴 하죠. 이게 내가 맞을 때는 범위가 좋은데 <clears throat> 맞출 때는 그게 또 아니거든요. 이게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뒤에서 프리 딜 오지구요. 어우, 케스트럴. 시계 가가지고 궁극기만 쏘고 싶은데 뭔가?
원래 전투는
아, 맞다. 카페에다가 글 안 썼다. 이럴 수가. 이제부터는 많이 들어오시네요. <laughs> 옛날 방학 했을 때처럼 다들 단지 환영합니다. 방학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많이 바쁘셨나봐요. <clears throat> 정말 뭐라 해야 되지? 방학 기간 때 많이 진짜 안 들어오셨었는데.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야, 금강아, 너랑 나랑은 친구야.
영웅이
<laughs> 그만 때리겠니?
아군이 죽었습니다.
딱 적당한 거리로군.
<laughs>
당신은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난 상상도 못했어.
끝나갑니다.
<laughs> 야, 무슨 <laughs> 터져버렸는데? <laughs> 야, 타카는, 아니, 저 복스는 무슨 생각이 들까, 지금? 아, 목 아파. 목 아파가지고 지금 소리를 못 지르는데, 아, 진짜 어이가 없었다, 방금은. 아, 목 아파. 야, 진짜 오졌다, 방금.
화살의 비를 내려주마.
와, 진짜 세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저기요, 삐큐큐님? 어디다 쏘고 계시는 거죠? Good.
이놈의 정찰병
야, 활 진짜 세다.
딱 통할 거야.
저거 구라 안 치고 근신 그거 연막 위에 올라와 있으면은 궁 쓰면은 케스트럴 한 방일 것 같아, 뭔가. 진심으로 저거 진짜 한 방처럼 보이지 않아요? W 위에다가 궁극기 쓰면은 진짜 저거 한 방일 것 같은데.
날 볼 수 있을 거야.
복스 내가 봤을 때 폰 던짐. <laughs> 폰 던졌으면 게임 안 하고 있겠지?
제발.
아, 이거 못 채웠다.
아, 실수, 실수. 아, 케스트럴이 어렵긴 하네요. 야, 한타 오졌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야, 복스 멘탈 회복했을 텐데, 이거 이러면은?
죽었습니다.
안 좋은데? 야, 케스트럴이 다루기가 좀 어렵네요.
아군이
한타 때.
적은 인상적입니다.
뒤쪽에서 그냥 poking만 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물어버리니까 답이 없네.
제거하였습니다.
신발이랑 켜가지고 좀 빠져나가야 되나? 아, 야, 데미지가 근데 진짜 좋긴 좋은데? 아, 저기다가 Q 쓰고 싶다는 존나 뛴다, 씨발. 아, 저기다가 Q를 제발요.
실제 허수아비를 쏘는 건 중시라면
돈을 벌어야 돼. 아, 고민되네. 아, 어느 것을 고를까요?
늦었어.
알아맞혀보세요. 저기 애들이 있잖아. 조심해, 얘들아.
원래
쳐맞고 시작하면은 답이 없어, 우리는. 저, 멍무띠 죽으세요.
아군이 죽었습니다.
아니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데미지는 센데 몸빵이 약하다. 몸 좀 가야겠다, 이제. 아니, 내가 너무 극딜을 가고 있었어. 아, 누가 봤으면 이거 올캔 줄 알겠네. 씨발.
적에게 미니언 생성이
딜 뽕에 취해가지고 지금 방템을 안 가고 있었어, 방템을.
미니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아직까지 레인 최고 존엄은 복스죠. 복스가 피지컬만 되면 진짜 사기 히어로라. WP는 정글로 쓰면은 엄청 세던데. 영혼 수확기 가지. 그게 어떤 심리로 내가 이거를 갔냐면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시험 공부해가지고 공부 안 하다가 90점 맞으면은 아, 나 90점 맞았어 얘들아 하는 애들 있죠. 그런 느낌? 한 5판 못하다가 한 판 잘하니까 채팅창에 와, 님, 와, 개점 개점 막 와, 와 하니까 삘 받아가지고 시계장치 산 거지 뭐. 그런 심리다.
죽었습니다.
아, 이분 존나 빡치셨나 본데요, 진짜? 이야, 이걸 막아? 야, 복스 각성했어, 씨. 이거, 야, 너 꺼져.
죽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야, 복스 각성했는데?
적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전멸하였습니다.
한 방에 우주 폭발하던 복스가 달라졌어요. <laughs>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스 무적됐다, 씨바. 선궁? 아, 앞으로는 선궁을 좀 쓰고 싸워야겠는데, 이제?
적이 크라켄을 잡았습니다.
크라켄, 응, 늦었어 라고 말하는 그런 느낌? 나는 9kill 1death였고, 쟤는 6death였고, 어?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S도 나보다 못 먹었는데, 역시 복스 개사기죠?
보고하라, 병사.
<clears throat> 너무 약한데, 나 지금? 일단 집 가서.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 복스 개사기다, 진짜.
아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고 맙니다.
아군이 죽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CP 케스트럴이 후반에 약하다고? <clears throat> 그래? <clears throat> 야, 그래도 초반엔 잘했는데 아깝다. 수고하셨습니다. 매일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아프리카TV pQq 검색해주세요.